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스마트홈을 만들 때 이 벽 스위치가 가장 어렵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스마트 스위치를 팔아요. 그런데 디자인이 제약이 많습니다. 이 스위치를 그대로 쓰면서 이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스마트 스위치로 만드는 모듈이 나와서 벽 스위치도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이 나왔어요. sonoff라고 하는 플랫폼에서 나온 모듈인데요. 1구짜리, 2구짜리, 3구짜리 스위치를 연결하는 것들을 영상을 이미 올렸습니다. 최근에 tuya 쪽에서 이거랑 똑같은 기능을 하는 모듈이 나왔어요. 이게 2구짜리, 3구짜리입니다. 1구짜리도 있어요. 이것도 구멍당 100W, 얘도 구멍당 100W. 스펙상 성능은 똑같습니다. 얘네들은 지그비 방식입니다. 모듈 자체를 운영함에 있어서 전력이 조금밖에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대기전력 면에서 효율이 좀 많다고 보고요. 모양이 얘가 좀 괜찮죠. 브라켓을 제거하면 두께는 똑같고 길이는 짧죠. 선도 똑같이 옆으로 체결하는 방식이어서 공간적인 면에서도 또 외형적인 면에서도 얘가 조금 나은 면이 있죠. 근데 얘네들은 지그비 게이트웨이를 꼭 사셔야 됩니다. 한 2만원 정도 하는 거를 일단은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라야 이 지그비를 쓸 수 있는데요. 가정에 있는 모든 전기를 홈 IoT로 바꾸겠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이런 모듈이 10개, 20개는 쓰게 되시거든요. 지그비 게이트웨이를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벽면에 스위치를 열어보시면 이쪽에 하나씩 전선이 꼽혀 있고 이쪽에 전선이 하나 꼽혀 있으실 거예요. 얘는 그냥 두 스위치를 연결해주는 기능을 하는 거고요. 천정에서 전선이 세 가닥이 내려와서 요 빨간 선 있죠? 이게 hot line이라고 하는데 이 hot line이 여기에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전구 쪽으로 가는 거 각각 하나씩 여기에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세 개의 선을 풀고 선을 이 모듈에다가 연결을 하는 거죠. 공통으로 꼽혀있는 얘 선은 빨간 선에 연결하시면 되고요. 커패시터라는 거를 이 두 선 중에 아무데나 연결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쪽과 연결되는 전구 쪽에다가 연결해 주셔야 돼요. 전등기기가 있으면 전등에 선 두 개를 연결하잖아요. 그죠? 여기에 커패시터를 병렬로 커패시터를 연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두 개의 전구 중에서 이쪽과 연결되는 쪽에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위쪽을 딱 켰다 해보세요. 전등이 어떤 게 켜지는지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쪽에다가 커패시터를 연결을 하시고 위에 만약에 파란색이 꼽혀 있다. 그럼 파란색을 여기다 연결하시고 나머지 흰색, 노란색이 나올 거예요. 그거를 여기다 연결하시면 되는 겁니다. 모듈에서도 이렇게 세 선이 나오잖아요. 묶여 있는 부분 쪽에다가 까만 선을 꼽으시고 그리고 나머지 두 선은 각각 이렇게 이렇게 꼽아주시면 배선이 완료되는 겁니다. 역시 tuya 모델도 연결하는 부분이 6군데가 있어요. L이라고 하는 게 hot line입니다. Hot line. 드라이버로 위에를 열고요. 선을 꼽고 잠그시면 됩니다.
남은 두 선을 L1, L2에 각각 연결하시면 됩니다. tuya 모델은 capacity는 등 두 개 중에 아무 곳에나 연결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세 선 스위치 쪽에다가 연결하는 거죠. COM1 요 두 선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요 COM이라고 하는 것은 이쪽에 꼽아주시면 되고요. S2는 이쪽에, S1은 이쪽에 각각 꼽아주시면 결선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3구짜리도 설치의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습니다. 들어오는 선이 4개니까 이렇게 꼽아주시고요. COM 두 개는 똑같은 겁니다. 연결을 해주시고 나머지 하나, 둘, 세 개 꼽는 선은 선이 나와 있습니다. 꼽아주시면 됩니다.